혹시 이게 동물에서는 되는데 사람에서는 뭐 쉽지가 않고 요거에 좀 차이는 혹시 뭐가 있을까요?
예. 뭐 약 개발하는 사람들이 아닌 분들은요, 약이 성공한 뉴스만 들어요.
네.
근데 약을 개발하는 사람은요, 실패한 뉴스를 더 많이 듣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아. 근데 요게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고 이제 공부하는 차원에서 보실 텐데 이런 이야기 나오면 당장 내일 모레 될 것 같고 벌써 막 수천억, 수조 원 끌어모을 수 있을 것 같고 막 그런데 사실 실질적으로 이제 의학 과학으로 들어가면 오래 걸리는 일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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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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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이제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제가 전문 분야가 그쪽인 건데, 임상시험.
예, 임상.
예.
예,
보통 이제 임상시험 일상을 예를 들어서 올해 2023년도에 뭐 이제 좀 뭐 계산하기 쉽게 뭐 1월 달에 시작을 했다.
예, 네, 네.
그러면은 환자 모집하고 뭐 하고 해가지고 이제 임상시험의 목표로 하는 어떤 걸 볼 때까지 1년 내지 2년이 걸려요. 그리고 다음 단계 임상시험을 넘어가려면은 그 모아진 데이터가 안전하다는 거, 환자한테 넣었을 때 안전하다는 거, 뭐 효과가 있다는 걸 꼭 볼 필요는 없어요.
음, 네.
일상은.
임상 일상은 거의 독성 시험에 가까운, 네, 예,
예, 세이프티, 그러니까 안전을 주로 보기 때문에 식약처는 환자 안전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기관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최우선이고.
예, 누구 말로 뭐 효과보다도 안전이 더 중요한 거 아니냐 할 정도로.
음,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2년이 걸린다고 보고, 그리고 2년이라는 기간이 지나서 식약처에서 그 데이터를 검토해서 오케이를 하면 이제 이상을 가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이상 디자인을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은 대개 한 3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벌써 5년이잖아요.
음, 네,
3상은 또 한 5년 걸리지 않습니까? 그 10년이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인 이 시간표대로 가게 되면 2023년에 땅 하고 시작하면 2033년에 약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성공했을 때.
성공하면, 네,
예. 그렇지만 저건 있어요. 우리나라 식약처도 미국 FDA도 마찬가지로 너무 중증이고 비가역적인 질환, 또 거기다 만약에 희귀한 질환이다 이러면 더 그렇고, 그 치료제가 효과가 매우 좋은 거를 증명할 수 있으면은 임상 2상까지 하고 허가를 줍니다.
네, 예, 예,
품목 허가를. 왜냐하면 그 사이에 너무 많은 환자들이 돌아가시거나 더 나빠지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허가를 줘요.
어, 그러니까 이상까지만 하고 우선은 시판부터 하고 나머지를 증명해 이렇게.
약품 허가를 줍니다. 예. 예, 시판하고 3상은 끝내고 뭐 3년 뒤, 5년 뒤, 뭐 길게는 10년?
어,
그 10년 좀 너무한 것 같고요. 그래도 한 5년 뒤에는 내야 되겠지.
그렇죠. 어떤 뭐 조건부 품목 허가.
예, 그걸 조건부 허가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실제로는 잘 개발된 약이면은 이렇게 중증의 비가역 질환, 이렇게 심한 질환에 대해서는 5년 만에 그 약이 그 환자들한테 투여될 수도 있어요.
음,
예.
아, 에스엘테라퓨틱스도 훗날에는 그런 소식을 좀 들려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근데 보니까 이게 용어가 점점 이제 깊이 들어가는데 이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예.
교차 분화?
예.
아니면 뭐 역분화?
예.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떤 개념인지 개념만 좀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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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것도 너무 어려워서 그림, 아이고, 아이고.
네. 이게 이름만 들어도 어려워요. 아니, 지금까지도 충분히 어려웠습니다.
예, 그림을 보셔야 돼요.
네.
이 줄기세포 치료제 중추신경계 질환 치료제로 혹은 뭐 줄기세포 전체 치료제라고 해도 좋고요.
예.
이거 1번 보이시죠?
네.
그게 아까 말씀드린 성체줄기세포, 골수, 그리고 그게 이제 태반인데, 그리고 이제 태반 혹은 그 제대혈, 여기서 MSC라고 중간 줄기세포로 치료제를 만들어서요.
예. 네. 예.
우리나라의 회사들이 관절염 치료제, 그리고 루게릭병 치료제, 그리고 심근경색 치료제가 우리나라 허가가 돼 있어요.
예. 저 1번 성체줄기세포까지는 이제 몇 개가 나와 있고, 예.
예, 나와 있어요. 예. 4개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네.
하나는 크론병이라고 일종의 자가면역 질환인데 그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2번은 이제 이게 이제 실제로 임상 시험이 연구가 이루어진 순서대로거든요.
네.
그리고 세포가 개발된 순서이기도 하고, 2번은 낙태 태아.
하고, 예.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낙태된 태아에서
낙태된, 예.
그 산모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그 이 낙태된 태아가 태아 상태이기 때문에 뇌가 있어요.
예.
아주 작지만 거기에서 자기가 원하는 세포를 골라내가지고 그걸 치료제로 개발해서 임상시험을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아.
이미.
파킨슨병 같은 경우는 그 중뇌에 있어서 도파민을 만드는 그 뇌 부분을 떼내는 거예요.
중뇌 또는 예, 그래서 그거를 많이 만들어서 치료 용량까지 될 수 있도록 많이 만들어가지고 이제 넣어주는 거죠. 예. 근데 한번 설명드렸는데 벌써 외우셨네요.
그것도 아니 근데 그것도 지금 그러면은 뭐라나 상용화까지 가 있네?
<laughs>
어디까지 가 있네?
상용화까지 안 됐고요.
그것도 이제 연구 개발하는.
일종의 연구자 임상시험은 많이 됐어요. 예.
오, 아, 낙태된 태아에게서.
예. 전 세계적으로 꽤 돼 있습니다. 이게.
네, 네,
근데 그 2번은 그게 이제 어떤 문제가 좀 힘드냐면 이렇게 낙태되는 태아를 얻는다는 게 쉽지를 않고 또 윤리적 문제가 동의를 받긴 하지만은 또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 이제 그런 문제들이 좀 있어요.
네. 쉽지 않죠. 쉽지 않죠. 네, 네, 네.
예, 예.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제 활발하게 현재 진행되는 임상시험 잘 없더라고요.
네.
예. 이제 2번이 그렇고요. 3번이 요번에 그 S사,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상장하는 회사는 요 배아줄기세포 가지고 요 일을 하는 회사예요.
이번에 상장을 한다는. 네. 예.
예, 그래서 3번.
어허.
그리고 4번, 이제 미국의 하버드 대학에서 했다는 연구는 4번 가지고 한 겁니다.
네.
그 iPSC.
아까 그 파킨슨병 걸렸는데 나중에 스키까지 타게 됐다는.
파킨슨병. 예. 그러니까 3번하고 4번의 차이가 뭐냐?
예.
출발세포가 다르다는 거지.
아, 네, 네, 네.
예. 재료가 달라요.
네.
그리고 기술도 다르고.
예.
그래서 요거까지가 이제 그래도 많이 알려진 거고요.
예. 종류. 네.
그래서 요게 이제 그 비전문가들께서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저희들이 이제 그 그림을 만들었는데요.
예. 네. 네.
이거 저희들이 만든 건 아니고 보니까 뭐 가디어 제공이라고 남의 그림이네요. 하여튼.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아까 그 배아줄기세포는 걔는 애초에 줄기세포예요.
네.
난자 정자 만나가지고 이렇게 오는 그 아주 아주 어린 세포에서 이제 온 거고요.
네. 네.
이 iPSC 그 일본의 그 교수가 그 노벨상 받은 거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이 우리 체세포, 이제 줄기세포 외에 우리 몸을 구성하는 건 체세포라고 불러요.
네. 예. 네.
체세포 중에 피부세포, 피부를 살짝 떼가지고 여기서 특정 세포를 골라내가지고요.
네.
그럼 이건 줄기세포 아니잖아요.
예. 예.
이 체세포잖아요.
예.
이거를 역분화시킨 거예요. 그 역이야, 역. 예. 거꾸로 갔어요.
오.
그래가지고 이 체세포는 자기 피부로서의 기능만 하는데 이거를 계속 시간을 거꾸로 돌려가지고 만능 줄기세포를 만들어버린 거죠.
네. 그러니까 피부와 같은 체세포를 가지고 줄기세포로 만들어 버렸다.
포를 세포를 만들었는데 그냥
그러니까 원래는 비유하자면 이거죠. 원래 뿌리, 줄기, 나뭇잎이 나오는데 나뭇잎을 떼다가 줄기를 만들었다.
예, 네. 이를 만들었다.
이런 개념.
이런 개념이 되는 거죠.
우와, 노벨상 받을만 하네요.
그러니까 받을 만한 겁니다. 예.
어,
그래서 어떤 문제를 해결했냐면 배아줄기세포는 사실은 얻기가 쉬운 거 아닙니다.
어,
난자를 기증받아야 되고, 예.
그쵸, 그쵸.
또 하나 문제는 배아줄기세포는 내 거는 없어요.
네.
다 남의 거예요. 내 거를 만들 수 없잖아요.
아, 그 내가 다시 난자와 정자 시대로 돌아갈 수는 없으니까.
내가 갈 수는 없는 거니까 그건 안 되고 남이 기증한 거 갖고 만든 거죠.
그 내가 예.
그러니까 나는 아니야.
아, 아,
그건 이제 그 문제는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요. 하여튼 그렇는데 요거는 내 피부세포를 떼가지고 내 거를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왜 만능이냐면 요거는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세포, 모든 기관으로 다 분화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이름이 iPSCS 역분화 줄기세포.
예. C. 예. 줄기세포.
그러니까 이게 저기 과학자, 의과학자분들이 똑똑하셔서 이거 외우시겠지만 우리네는 그냥 만능 줄기세포 혹은 잎으로 줄기를 만드는 세포.
예. 예, 만능이다. 예. 뭐 그래도 되고요. 예.
그러면 이제 인식이 빠를 텐데.
예.
근데 이게 기술이 그걸 공개가 된 거예요?
예, 예.
그럼 다른 분들도 이거를 따라서
특허로 내야죠.
아니, 그러니까 그 일본 과학자는 그걸 특허로 냈겠죠.
냈고 그 기술을 이용하게 되면 이제 상용화되면 그쪽에 어느 정도 기술료 내지 뭐 특허에 대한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겠죠.
예. 활용을 해서. 아, 그죠, 그죠.
예.
근데 그 특허를 사용을 해서 또 다른 치료제를 만들어낼 수 있다.
예. 만들 수 있는 거죠.
어,
왜냐하면 그분이 만든 거는 이 체세포를, 이 만능 줄기세포를 만든 거지 또 어떤 치료제로 기능하는 걸 만든 건 아니죠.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한인과학자가 이 iPSC를 가지고 만능 줄기세포 가지고 도파민 세포를 만들었다.
음, 네.
이건 자기 기술이지. 이제. 예.
아, 그러니까 그분은 어떻게 보면 등반 루트만 만들어 놓은 거고, 그 실제로 등반을 하면서 거기에서 산삼을 캐건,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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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죠.
뭐 삼을 심어가지고 뭐를 재배를 하건, 그 이제 그 사람 것이 되니까 대신에 등반 루트 이용 등산 요금만 내면 되는 거고, 아, 그 개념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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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거지. 예. 요금 내야 되지. 예. 예. 그래서 요 그림에서 보시면은 어찌 됐든 사실은 그 우리가 이제 등반가이라고 할지라도 이 정상까지 올라가는 루트는 있는데 사실은 목적지가 그게 아니었어.
예,
예를 들면 오분능선 저 왼쪽에 타겟 셀이라고 보이는 거기를 가고 싶은 건데 길이 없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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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억지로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근데 여기를 못 가니까 여기 루트가 없으니까 저 꼭대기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가야죠.
음, 아, 예,
그래서 거기를 가는 거지.
네네네네네,
이제 지금 이제 iPSC 가지고 만능 줄기세포 가지고 하는 건 이렇게 가는 거고요.
예,
이제 저희 회사는 직접 교차 분화는 뭐냐면은 이 루트를 중간 5분 능선 가는 루트를 찾는 거예요.
예. 잠시만요.
예.
이제 역분화 줄기세포라는 거 하나 이제 이해를 했는데 여기에서 에스엘테라퓨틱스에서 한다라는 건 그 일본인 과학자가 노벨상 받은 거는 산 정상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거라면 우리는 여기서 찔러 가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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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죠.
지름길을 찾겠다.
예, 예, 지름길 찾겠다.
오, 그래요?
그걸 직접 교차 분화 기술이라고 합니다.
직접 교차 분화 어떤 개념이에요?
교차 분화. 이제 그 위에 그림인데요.
예.
밑에 유도만능 줄기세포 보면 체세포가 역분화돼서 만능 줄기세포가 됐고 다시 분화를 거쳐서 신경줄기세포가 되고, 둘 다 이제 역분화, 이제 영어로 direct reprogramming이라고 하는데 reprogram, 그 거꾸로 돌렸다는 얘기지.
네. 예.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데 그 위에 직접 교차 분화는 체세포를 그 유도만능 줄기세포 단계를 안 거치고 바로 신경줄기세포로 가는 겁니다.
예. 어.
예, 그러니까 길이 짧아졌죠.
네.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그 약 개념으로 말하면 생산 기간이 짧아졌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근데 일단 개념만 놓고 보면 우리는 정상까지 가지 않고 목적지로 바로 가겠습니다인데 이 말은 굉장히 쉬워 보이거든요.
예. 약간 가는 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렵죠.
그러니까 뭐 생각만으로 해서 에베레스트 중간 목적지까지 갈 수 있으면 저라도 내일이라도 갈 텐데 그게 어려우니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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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처음에 그 iPS 기술 나왔을 때는 당연히 위의 기술은 생각 못 하는 거고요.
네.
근데 iPS 이제 과학이 나오고 나서 이제 많은 것들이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음,
인간은 어떻게 세포를 조절할 수 있는가.
음, 네,
그러면서 거기서 더 발전됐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하여튼 그게 응용이 된 게 직접 교차 분화예요.
네, 음,
그거를 이제 많은 연구자들이 전 세계에서 하고 있습니다. 직접 교차 분화도.
아, 아,
그래서 뭐 어느 쪽 방식이든 간에 약으로서 그 효용성이나 이런 경쟁력, 나중에 경쟁자가 될 수 있잖아요.
예,
똑같은 약이 만들어지면 장단점이 있어요.
음, 네,
여하튼 일단은 어느 방식으로 가든 간에 치료 효과가 있어야 돼.
네.
예, 그래서 지금 뭐 쉽게 말씀드리면 개발자 입장에서는 성공률이 더 높은 거라고 자기가 믿는 쪽으로 하는 거죠.
근데 여기는 이제 직접 교차 분화라고 하면은 이것도 어찌됐든 간에 체세포에서 시작을 하는 거니 예를 들자면 요 피부 세포를 떼어내서 뇌신경세포 같은 걸 만들어내겠다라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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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꿈은 이제 되게 거창하시겠지만 약간 이제 비관론적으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거 꿈만 큰 거 아니냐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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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걸 이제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예.
물론 그 어려운 걸 해내야죠. 예.
예, 일단 논문 형태로 나가는 거고 이제 그 이제 소위 이제 전문가들한테 리뷰는 다 받는 거고요.
네. 예.
그렇게 됐는데 상용화는 과학자들한테 리뷰를 받는 게 아니고 허가기관, 규제기관에 이제 임상시험을 해서 증명을 해야 되니까 이제 세월이 많이 남았죠.
음. 예. 그렇죠.
뭐 적어도 5년 지금 시작해도 이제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는 건데 여하튼 이 두 가지는요.
어. 네.
이 유도만능 줄기세포 직접 교차 분화는 완전히 서로 다른 나무는 아니에요.
음.
그 비슷한 기술이 서로 응용된 겁니다.
예. 네. 신기합니다.
예.
오늘 해서 진짜 어떻게 보면은 면역세포 치료제부터 줄기세포 치료제 그리고 새로 나온 이제 중추신경계를 치료할 수 있는 줄기세포 치료제 기술까지 그 다음이 역분화 나아가서 직접 교차 분화 기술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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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구나. 예.
와, 오늘 스터디가 확실히 됐습니다.
예.
혹시 요 좀 더 첨언해 주실 거나 뭐 계획이나 이런 거 좀 이야기를 하고 끝낼까요?
그래서 뭐 저희 회사는 그 지금 실은 먼저 저희들이 집중하고 있는 분야는 척수 쪽입니다.
네. 척수.
예. 그래서 지금 척수 손상.
네.
그 척수 손상하면은 그 요즘 젊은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옛날 사람들은 다 아는 그 슈퍼맨 주인공 그분이 그 건장한 분이 승마하다가 떨어져 가지고 결국은 아가진 불구가 척수 손상 때문에 그랬잖아요.
아, 예. 하반신 불구가 되거나 근데 이게 서서히 또 올라와서 거의 목 밑에까지도 마비가 되고 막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일단 그 질환에 대해서 그 이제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비임상 실험, 즉 동물 실험까지 마쳐 있고 일단은 그쪽으로 저희들이 집중을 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척수에서 시작해서 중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소뇌도 가능하고 소뇌는 주로 운동 실조증이라고 이렇게 중심 못 잡는 또 병들이 있습니다.
어. 예. 네. 어. 예. 예. 네.
드물지만. 그래서 소뇌, 중뇌, 대뇌로 약을 개발하는 회사가 되겠다.
네.
이런 목표로 연구를 하고 있죠.
어허.
근데 많은 회사들 비슷합니다.
척수, 네, 척수 손상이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 척수에다가 어떤 신경줄기세포를 이제 투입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분화가 되게끔.
예, 예, 예. 소위 이제 수리하는 거죠.
음,
왜냐하면 그 척수가 한번 손상돼 가지고 척수 손상이 오고 거기 있는 신경이 다 끊어져서 죽으면 재생이 안 돼요.
네. 그래서 그냥 반신 마비 상태로 평생 살아야 되는.
예. 예, 마비로 평생을, 예. 좋아진 경우 절대로 없고 점점 나빠지는 거죠.
아,
그것도. 그래서 약이 없잖아요. 그거는 정말로 뭐 약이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처음에 다쳤을 때 잘 케어하고 자기 원래 있는 자기의 그 재생능을 잘 발휘되도록 해서 덜 나빠진 상황으로 끝을 내야지, 한번 끝났는데 그쪽 만성으로 갔는데 그게 역으로 좋아지는 경우는 아직까지 보고된 바가 없는 거니까.
예.
예.
어,
근데 이제 이런 줄기세포가 저희들이 이제 잘 개발하고 증명을 한다면 그 끊어진 세포 그 부위에 새로운 신경세포를, 그 전선으로만 끊어진 거를 새로운 걸 이어주는 거죠.
음,
예, 이제 이렇게 하겠다라는 게 저희 목표고, 물론 뭐 기적처럼 뭐 하반신 마비됐던 사람이 달리기를 한다, 뭐 이렇게 안 되겠지만 생활을 조금이라도 개선, 예를 들면 걷는다든지 휠체어에서 일어났다든지 아니면 대소변을 맘대로 본다든지 이것만 굉장히 크거든요.
네네네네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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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렇죠.
예.
예.
이제 저희 목표는 그렇죠.
아, 요거는 혹시나 어느 정도 단계까지 지금 연구 개발하고 계신지.
예. 이제 저희가 지금 비임상 시험까지, 그 동물 실험까지 다 끝냈기 때문에 그 이제 식약처 승인만 받으면은 그 척수손상 환자 대상으로 저희들이 투여할 수 있어요.
예. 아, 일상.
예, 일상.
그러면은 임상 시험에 진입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계시는 단계.
예, 예, 예.
근데 그 이제 동물 실험 단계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효과를 확인했으니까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 시험을 이제 준비를 하실 텐데 혹시 이게 동물에서는 되는데 사람에서는 뭐 쉽지가 않고 요거에 좀 차이는 혹시 뭐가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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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약 개발하는 사람들이 아닌 분들은요, 약이 성공한 뉴스만 들어요.
네. 아, 그렇죠.
예, 근데 저 같은 사람은 예, 예, 예.
우리한테 들리는 건 사실 다 성공한 뉴스들이죠. 예.
획기적인 거 특히.
예.
근데 약을 개발하는 사람은요, 실패한 뉴스를 더 많이 듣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그 신약 성공률이 그 통계를 내보면 대략 한 10% 돼요.
아, 그렇죠. 요즘에는 그걸 또 공시에다가 다 씁니다.
예, 그러니까 예, 씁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공시에다가 해서 성공할 확률은 10% 미만이며 이렇게 시작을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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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일상 단계에서 넘어가서 이상 단계에 넘어가고 그럼 뒤에 갈수록 성공률은 높아지긴 하지만 이 1, 2, 3 전체를 놓고 보면 10%잖아요.
예. 그렇죠. 앞에서 떨어져 나간 애들이 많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동물 실험에서 성공이 됐는데 요 단계 넘어가면 90%는 이제 실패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은 이제 실패한 뉴스를 많이 보는데 실패한 뉴스를 잘 봐야 됩니다.
오, 그래요.
반면 교사. 그래서 그 사람들의 임상시험 디자인도 분석하고 왜 실패했을까?
아,
왜냐하면 내가 할 때는 같은 실수하면 안 되니까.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배우는 거죠. 성공도 하지만은 성공에서도 배우지만 실패한 게 더 큰 약이죠. 같은 개발자들한테는. 예.
그 방법만 계속 피해가고 피해가고 피해가고.
도대체 저기는 예, 뭐 때문에 안 됐을까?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네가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약을 개발하려고 했는데 자기네보다 더 잘난 회사가 실패했어.
네네네.
아, 그럼 이건 접자. 이럴 수도 있죠.
그럼 다른 길을 찾자 빨리.
전략, 예, 다른 길을 빨리 찾자.
그죠. 그래야지 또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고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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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럴 수도 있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그래서 실패 뉴스를 잘 봅니다. 예,
아, 그러게요. 또 어디.
예. 그래서 이제 방금 이제 얘기하신 질문에 대해서 제가 피해가는 답변을 드린 거죠. 장담은 못 하는데 <laughs> 동물에서 됐다고 그 사람에서 다 성공했으면 신약이 1년에 얼마나 많이 쏟아져 나오겠습니까?
네네네.
90%가 실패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현실이고 사실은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야죠.
예.
저희가 장담합니다. 우리는 100% 성공합니다. 그러면 사실 그 부분은 저희가 편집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예, 희망사항.
<laughs> 그렇죠. 우리 에스엘 테라퓨틱스의 최종성 대표님은 근데 실제로 이뮨셀이라고 하는 항암 면역세포 치료제를 국내에서 임상 성공하셨고 어떻게 보면 이제 약으로서 탄생을 시킨 경험이 있으신 전문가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성공의 길도 가보셨고 또 새로운 도전을 하고 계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응원을 하겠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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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에스엘 테라퓨틱스의 오늘 최종성 대표를 통해서 세포치료제, 줄기세포 치료제 또 그 미래까지 함께 또 공부를 해봤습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고맙습니다, 대표님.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